요한복음 7장 40절부터 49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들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아멘. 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많은 무리가 들었습니다. 한 분 예수님이고 그분이 공적으로 말씀하시고 공적으로 행했습니다. 근데 보기는 다 겉으로 본 예수님을 보는데 예수님에 대한 생각은 사람마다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참으로 그 선지자라. 여기 말하는 그 선지자는 모세가 말했던 선지자입니다. 장차 너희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니 하는 말씀을 했는데 바로 그 선지자는 아직까지 오지 않았다. 그분이 이분이 아니겠냐 하는 생각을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한 분들은 야, 이 사람은 그리스도야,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과거에 어떤 선지자들이 이분처럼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한 분이 어디 있냐? 아무도 없다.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또 그 말을 듣고는 아니야, 똑같은 예수님과 예수님이 행하는 걸 봤는데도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야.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했는데 저 사람은 갈릴리 나사렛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그리스도일 수가 없어. 또 그리스도는, 아니 선지자는 또 이 갈릴리에는 선지자가 나오질 못해. 이런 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에는 선지자가 나오지 못한다는 말이나 또는 예수님이 베들레헴 출신이 아니라는 이런 말은 정확한 지식에 근거한 게 아니고 그들의 잘못된 상식과 편견에서 나온 말입니다. 우선 갈릴리 지방에는 선지자가 못 나온다 했는데 성경에 요나 선지자가 나옵니다. 요나 선지자가 그에 대하여 이제 열왕기하 14장 25절에 소개하기를 가드헤벨의 사람 아밋대의 아들 요나라는 말을 하는데 그 가드헤벨이 바로 갈릴리 땅입니다. 한마디로 갈릴리 땅에서 선지자가 나온 적이 있고 나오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들이 그렇게 생각한 거는 이 유대인들은 유대 땅이라고 하는 땅은 원래 이 유대인들이 주로 머물고 있는 아래쪽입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돌아온 다음에 북이스라엘 쪽에 이제 다시 사마리아 사람들이 들어와 머물러 있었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 그 위쪽으로 이젠 사마리아 사람들이 안 사는 쪽에 유대인들이 가서 정착해 살았습니다. 그 지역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근데 이 갈릴리 지역은 저 북쪽 국경 끝이라서 그 이방인들이 그곳에 뭐 자주 왔다 갔다 하고 거래가 있고 교류가 있었던 땅입니다. 예루살렘을 위주로 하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더러운 것, 부정한 것은 가까이 하면 안 된다. 부정한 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 유대인들은 택했지만 나머지 이방인은 버렸으니까 이방인들은 부정하다. 그래서 이방인들하고 같이 말을 섞거나 같이 밥을 먹으면 안 된다. 이게 아예 상식이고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하고 밥 먹다가도 사도 베드로도 이방인들하고 밥 먹다 유대인들이 왔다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그 자리를 피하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정도로 이방인과의 교류는 완전히 부정한 일이 되는데 갈릴리 사람들이 사는 그 지역은 이방인의 땅이고 이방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깨끗한 게 나올 수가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또 한 가지가 이제 그들은 이방인을 더럽다고 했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더럽다고 했고 세리와 창기들을 더럽다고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참 더러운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섞이거나 같이 있으면 안 된다. 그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이고 편견입니다. 근데 그건 자기들 보기에 그렇지. 하나님 보시기에는 따라합시다. 다 더럽다. 하나님 보시기에 다 더럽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깨끗합니까? 바리새인들이 깨끗합니까? 자기들 보기에 자기 생각에 그렇지. 그렇지 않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판단을 하니까, 편견을 가지고 판단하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나타내는 수많은 표적과 기사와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편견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상식에 사로잡혀가지고 예수님을 거절을 했던 겁니다. 또 한 가지가 예수님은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 출신이 아니지 않냐. 성경에는 미가서 5장 2절에 유대 땅 베들레헴아 하면서 거기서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스라엘의 목자가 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났습니까? 안 났습니까? 났습니다. 나사렛 살다가 가이사 호적하라 그래서 베들레헴에 가가지고 거기서 태어났고 거기서 있다가 헤롯 왕이 죽이려고 해가지고 애굽으로 피난 가지 않았습니까? 혹 정말 이게 궁금하면 마리아에게 가가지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일행으로 같이 있었을 테니까 저기 말 좀 물읍시다. 성경에 이스라엘 목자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했는데 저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답했겠습니까? 예, 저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거 맞습니다. 우리가 저 예수님이 태어날 무렵에 가이사 호적을 하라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다 자기 고향에 와서 호적했습니다. 맞아요. 우리도 했습니다. 그때 내가 만삭이 된 몸을 가지고 따라갔다가 거기서 아기를 낳고 거기서 있다가 헤롯 왕이 그 베들레헴의 지경에 사는 사람들을 다 죽인다는 그때 피하여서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나사렛으로 간 겁니다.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럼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거 맞네요. 이럴 수 있는데 그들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무지하면서도 알려고 하지 않은 겁니다. 알려고 하면 알 수 있는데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안 되는 들어주순 그치 그걸 전부로 여겨가지고 판단을 하니 그 판단이 틀린 판단이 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도 그렇고 다른 모든 것에 대해서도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리려면 우리는 편견이라는 곳에 사로잡히면 안 되고, 그리고 아무리 사람들이 다 그래 하는 그런 말이라 하더라도 그 말이 다 맞지 않으니까 우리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우리는 정보를 매스컴을 통해서 정보를 많이 듣는데 이 매스컴 정보가 정확하냐? 그럼 그렇지 않은 겁니다. 교회를 그렇게 그 코로나의 그 발원지처럼 얼마나 매스컴에서 교회발 교회발 그렇게 했습니까? 그런데 교회에서 과연 예배 보면서 그 감염된 사례가 있냐? 질병본부에서 그런 사례가 거의 없다. 예배 드리면서 감염된 사례가 없다. 거의 없다. 그럼 뭐냐? 하니까 끝나고 밥 먹고 또 딴 데 가서 밥 먹고 이러다가 감염됐다. 그럼 왜 교회는 딴 데는 다 모이게 하면서 못 모이게 하고 아예 그 영상 찍는 사람 20명만 있게 하고 10,000명이 모이는 교회도 그것만 있게 하고 왜 그러냐? 할 말 없다. 우리는 정책 따라 한 것뿐이다. 감염이 안 되는데 예배 드리는 가운데는 감염이 만약에 마스크 쓰고 앉아가지고 서로 마주보지도 않고 있는데 감염이 된다면 세상에 어디 가서 식당이고 뭐고 어디 가서 감염될 안 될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냥 교인이 감염이 됐습니까? 당신 교회 다닙니까? 예, 교회 다닙니다. 그럼 교회발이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다 그러고. 그래서 참 이 매스컴이 아주 힘을 가지고 있는데 정보를 말하는데 정확한 정보를 양심껏 말해주는 정보를 말해주면 참 좋겠는데 자기들의 편견과 상식과 의도를 가지고 왜곡된 사실을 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누가 뭐라고 말하면 아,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이나 보다. 또 뭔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나 보지 하고 사람들의 말은 거기까지 봐야 되지 저 사람이 한 말은 진리야, 진리 틀림없어. 그건 그대로야. 우리 그러면 실수합니다. 실수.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아, 이분은 이런 사람이야, 저분은 저런 사람이야, 아, 내가 다 알아. 알긴 뭘 합니까? 몇십 년 지나가도 모르는 게 우리 인생인데 잘 몰라요. 우리는 내가 보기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에게 내가 보기에는, 내가 알기에는 그렇지만 내가 뭐 완전한 하나님도 아닌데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이러고 제한을 해야 되지, 마치 내 말이 다 맞고 내 말이 틀린 거는 아니다 이렇게 판정을 지으면은 얼마나 많은 거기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문제들이 야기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아, 저 사람 귀신 들렸어 누가 얘기하니까 자기가 보기에는 틀림없는 거예요. 왜? 안식일날 병자를 고치니까 자기들도 안식일날 할 일 다 하면서 필요한 거 하면서도 예수님 안식일날 병자 고쳤다고 안식일을 범하는 자라고 판정을 줘놓고, 근데 안식일 전하는데 어떻게 저런 능력을 행하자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걸 하는 건 귀신밖에 없지. 그럼 귀신 들렸나 보다. 아, 귀신이 저런 일까지 하냐 하니까 아, 그럼 보통 귀신이 아닌가 보네. 왕귀신이 들었나 보다. 말을, 논리를 그쪽으로 비약해서 끌고 가가지고 사람들한테 예수는 왕귀신이 들어서 저런 일을 하고 있다 하고 떠들어대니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야, 이 당국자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바리새인들이 얘기하고 율법사들이 얘기하고 이렇게 선생들이 귀하 높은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이거 맞나 보다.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듣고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귀신 들렸다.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한 거고, 또 갈릴리 나사렛에서는 선지자가 나오지 못한다는 이 말도 자기들 생각에서 내놓은 말이지 그게 진리도 아니고 성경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하고 끊임없이 결정하고 선택하고 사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냥 순간순간에 판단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기준을 잘 잡지 못하면 오판을 하는 겁니다. 오판. 오판하면 망해요. 잘못 선택하면 망합니다. 나만 망한 게 아니라 내 말을 듣고 따라간 사람들 다 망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아, 요거는 틀림없습니다. 요거 사면은 틀림없습니다 하고 증권 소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말 듣고 믿고 그거 많은 사람들이 샀는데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생각지 않았던 사건이 터지는 바람에 그 회사 증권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 회사가 엄청난 손해를 보게 돼가지고 주가가 곤두박질 치게 됐어요. 아, 나도 그런 일이 있을 줄 몰랐지. 여러분, 인생이 뭘 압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말은 사람 정도로 믿어야 되지 사람의 말을 하나님처럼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말은 그저 사람의 말, 불완전하고 왜곡되고 한 인생의 말로만 참여해야 돼요.
사도 바울도 자신이 설교하고 사람들이 설교를 듣고는 귀담아 듣고는 이게 진짠가 하고 성경을 갖다 놓고 상고하는 걸 보고 신사적이라고 하고 칭찬을 했어요. 우리가 잘 귀담아 듣지 않고 옳고 그른 것의 기준으로 성경을 딱 붙잡고 이 성경대로 된 건 내가 인정하지만 성경에서 아닌 거는 내가 보류, 보류. 성경에서 틀린 거는 이거는 삭제, 오류, 틀렸어. 딱 단정을 짓겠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먹고 살아야 속지도 않고 속이지도 않고 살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첫째는 잘못된 편견과 상식이고, 둘째는 무지하면서도 알려고 하지 않는 그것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내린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바리새인들이 밑에 사람 시켜서 예수님 잡아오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들이 안 잡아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왜 잡아오지 않았냐 하고 45절에 물어보니까 46절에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제까지 없었습니다. 얼마나 말씀을 잘하는지, 아이고 진짜 그분의 말씀은 틀림없어요. 한마디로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바리새인들이 열을 받아가지고 예수님 잡아라고 불렀더니 그 말씀 듣고 은혜를 받아 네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도 미혹되었냐? 자기들이 아닌 말은, 자기들이 한 말이 아닌 말, 자기와 다른 말은 전부 다 미혹이요. 미혹, 속이고 거짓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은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속이는 말이. 그러니까 너희도 그 말 듣고 네가 너도 속았냐 이 말입니다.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우리는 안 속는다, 안 속아. 우리는 그 말 안 믿는다, 안 믿어. 왜 그런지 아냐? 여기 49절에 우리는 율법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안 속고 너희들은 율법을 모르니까 그 말에 속아서 넘어간 거야. 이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주받은 사람이요. 율법을 몰라가지고. 그러니 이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얼마나 교만합니까? 진짜 모르는 사람들은 자기인데 율법이 뭘 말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들이 들어 배워 알고 있는 몇 가지 가지고 그게 율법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걸로 잣대를 들이대가지고 이리저리 판단해 버리는 거예요. 율법에서 말하는 최고의 계명이 뭐라고 했습니까? 최고의 계명이 뭡니까? 하고 물어보면 바리새인들이 아, 그거야 하나님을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게 이게 성경에 말하는 최고의 계명이지. 말은 잘하는데 그 사람들은 근데 정말 하나님 사랑합니까? 정말 이웃을 몸처럼 사랑합니까? 하고 물어보면 사랑은 무슨, 그들 속에, 이 바리새인들 속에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가 어디 있습니까? 그들 속에 사랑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들이 높아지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데 예수님이 그걸 위협한다 싶으니까 온갖 말들 누명 뒤집어 씌워서 귀신 들렸느냐 하면서 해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교만해서 그래요. 교만해서. 자기만 잘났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일을 저지르는 거예요. 교만과 무지와 왜곡된 편견, 이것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게 하고 알아보지 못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고 거절하게 하고 배척하게 하고 결국 그들을 망하게 한 건데, 오늘날 우리들도 잘못된 편견과 상식에 사로잡히거나 또는 잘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은 무지에 사로잡히거나 또는 교만한 마음에 사로잡혀 내가 아는 것만 옳고 맞고 나머지 다 틀렸다 이렇게 해버리면 잘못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겸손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모든 것을 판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말씀 안에 거하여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된 편견과 상식 그리고 정말 무지한 가운데서 또 교만한 가운데서 잘못된 판단과 결정을 내리고 살아가지 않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은혜 내려주시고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겸손하게 하시고 말씀에 기초한 믿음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